확실히 변하는 모습을 내가 눈으로 봐야 조금 더 열심히 하게 돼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, 맨즈뷰티 에디터 스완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도 벌써 한 달이 다 돼가는데 새해다 보니까 운동이나 공부 뭐 이런 자기계발 관련된 목표들 많이 세워가면서 하실 것 같은데, 요즘에 자기계발 유튜버 분들도 그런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. 외모 관리도 자기계발의 일부다 이런 얘기를 또 많이 하시고, 타고난 외모 이런 거보다 잘 관리된 외모를 갖고 있는 게 부지런해 보이고 더 신뢰도 가고, 그리고 무엇보다 자기 자신에 대한 자신감도 많이 생기게 되는 것 같아요. 저도 이제 유튜브 초창기 영상만 보더라도 정말 많이 나아졌거든요. <laughs> 댓글에 형 얼굴 무슨 일이야 뭐 이런 거 달리더라고요. 외모 관리라는 거에 대해서 편하게 얘기하는 자리 있었으면 좋겠어가지고 간단하게 우리가 좀 많이 달라질 수 있는 관리들 얘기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주기적으로 사진을 좀 찍어보자, 관리 기록 같은 걸 남겨보자는 건데, 내 외모나 내 스타일이나 이런 게 나아지는 거를 남겨두면 나중에 봤을 때 되게 뿌듯하거든요. 그리고 뭐 혹시 여러분 유튜브를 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? <laughs> 제가 옛날에 피부 안 좋을 때 사진을 몇 장 안 찍어둬가지고 아쉬울 때가 많아요. <laughs> 저희가 옛날 영상에 한번 이제 거울을 자주 보는 습관을 가지자 이런 것도 얘기를 했었는데, 내 얼굴을 이렇게 보는 것만으로는 잠깐 보고 이제 잊어버리기 쉽거든요. 근데 주기적으로 좀 사진을 많이 남겨두고 이러면 이전이랑 비교가 계속 되니까 조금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동력이 되더라고요. 운동하면서 몸 찍어두는 것도 다 비슷한 거잖아요. 변화를 보려고 하는 건데, 만약에 좀 피부 관리를 열심히 해보고 싶다라면 피부 사진이나 운동을 좀 하고 있다 그러면은 안 보잖아요 아무도. 그래서 그런 거 한번 해보시는 거 진짜 추천드립니다. 확실히 변하는 모습을 내가 눈으로 봐야 조금 더 열심히 하게 돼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본인의 스타일, 뭔가 개성 이런 걸 찾기보다는 기본 근본부터 일단은 하는 게 베스트다. 패션이나 헤어 이런 거를 사실 많이 얘기할 때 우리가 뭐 기본템, 근본템 이런 컨텐츠 많잖아요. 근데 사실 옛날에는 그런 게 알게 모르게 좀 거부감이 있었거든. 뭔가 나한테 맞는 스타일이라는 걸 내가 찾으려다 보니까 오히려 그냥 그런 게 더 너무 어렵더라고요. 사실 본인 스타일이라는 거는 어느 정도 오래 공부했을 때 자연스럽게 묻어나는 거기 때문에 관리에 처음 입문해본다, 옷이나 헤어 같은 것도 처음 해본다라고 하시는 분들일수록 조금 더 기본부터 시작해보시고 그런 걸 이제 조금씩 따라하다 보면은 제일 좋은 게 주변의 피드백이 나쁘지 않습니다. 그런 것들은 항상 그렇게 좀 기본을 하면서 서서히 좀 본인 스타일 찾아가시는 거 추천드리고, 저는 뭐 이거는 제 개성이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요즘에 또 확신이 든 거는 색깔이 많이 들어간 옷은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제가 저는 시꺼먼 게 좋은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일단은 깔끔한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피부 좋아지고 머리 스타일 좀 뭐 트렌디하게 하고 옷 잘 입고 이런 것도 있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그냥 깔끔인 것 같다는 생각을 작년부터 되게 많이 하기 시작해서 여름에 제가 이 얘기를 엄청 많이 했을 거예요. 저희 초보 관리 루틴 영상에서도 하루에 한 번 무조건 씻는다면은 저녁에 씻는 게 차라리 낫다 뭐 이런 얘기를 했던 적도 있고, 사실 아침 저녁 두 번은 씻는 게 좋은 것 같긴 합니다. 근데 뭐 이것도 잘 안 하는 분들도 꽤 있더라고요. 그거랑 털 관리, 머리털부터 시작해서 미용실 저는 한 삼 주에 한 번 정도 가는데, 사실 이제 면도 좀 매일 해주고 코털 관리 이거는 일요일에 그냥 오전에 날 잡고 하면 좋아요. 사실 이런 것들은 뭐 몇 주에 한 번 이렇게 깔끔하게 사는 나만의 규칙 같은 게 생기면 되게 편하거든요. 머리, 면도, 그다음에 진짜 위생관리 이런 것만 해줘도 남자분들 웬만큼 기본은 가는 것 같아.
이제 이런 거에 도움 주려고 이제 저희가 작년에 에스엔원 바디워시도 추천 많이 했고, 그다음에 뭐 청결제 이런 것도 만들었잖아요. 추가적으로 올해는 조금 얘기하고 싶은 게 있다면 본인뿐만 아니라 주변 관리도 좀 깨끗하게 위생 관리하는 것도 얘기해 볼 수 있으면 좋겠다, 그런 생각입니다. 혹시나 내가 조금이라도 깔끔하지 않다라는 생각이 드신다면 요거부터 잡아보시는 걸 너무 추천합니다. 그러면은 주변 분들의 호감도나 확 올라갈 거예요. 그 다음에는 또 얘기하고 싶은 거는 피부 관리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, 사실 이 얘기는 저는 처음 하는 것 같은데 생각보다 좀 채널 오래 구독하신 분들도 있다 보니까 안 쓰는 거는 좀 버리자라는 얘기를 올해는 좀 하고 싶어요. 사실 우리가 피부 관리에 대해서는 조금 이제 딥하게 다루기 때문에 따라오시면 되는 거지만 구독자분들도 많이 물어보시고 집에 이렇게 점점 좀 쌓여간다는 얘기도 많이 하시더라고요. 그런 분들도 있어요. 내가 지금 잘 쓰고 있는 게 있는데 추천해준 걸로 뭔가 바로 바꿔야 되냐 이런 것도 많이 물어보시는데, 이미 쓰고 있는 게 잘 맞으시면 일단 그거를 다 비우고 바꾸는 것도 좀 추천드려요. 사실은 그렇게 해야 이게 너무 많이 쌓이는 걸 좀 방지할 수 있거든. 사실 저도 막 처음에 관리할 때 생각해보면은 좋다는 거 막 이것저것 해가지고 막 세 번 쓰고 <laughs> 던져놓고 막 이랬었던 기억이 있거든요. 화장품 이제 쓰실 때는 항상 우리가 얘기하는 보습감 요것만 계절에 따라 잘 맞춰주시고, 계절 때문에 잠깐 못 쓰는 게 아니라 한 일 년 넘게 짱 박아뒀다 하는 게 있으면 그런 건 주기적으로 좀 버려야 됩니다. 안 쓰는 거를 계속 남겨두면 일단 자리도 많이 차지하고 그런 걸 나중에 이제 꺼냈었을 때 유통기한 같은 거 문제 때문에 피부에 좀 자극이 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얘기해보고 싶은 거는 체형이랑 체중 관리에 대한 내용, 우리가 사실 채널에서 많이 얘기는 안 했었는데 내가 원하는 체형 이런 걸 위해서 규칙을 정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제가 개인적으로 체형이나 체중 관리에 있어서 갖고 있는 규칙은 일단 음료는 무조건 칼로리 없는 것만 먹습니다. 제로 콜라, 뭐 아메리카노 요거는 칼로리 좀 봐주세요. 근데 그거 정도만 딱 먹고 주스도 잘 안 마십니다. 두 번째는 이제 단백질 고기류로 한 팔십 그램 정도 하루에 채우고 나머지는 뭐 밥이나 이런 걸로 채우고, 세 번째로 운동은 주에 네 번 가려고, 작년에는 운동을 바쁘다는 핑계로 많이 못했었는데 올해는 조금 이제 해보려고 이런 규칙을 세우니까 확실히 이런 습관들이 결국에는 내 몸으로 다 보이더라고요. 제가 옛날에 살쪘을 때보다는 그래도 지금 많이 빠졌고 최고의 성형 다이어트다 이런 얘기도 하잖아요. 근데 많이 알고는 있지만 또 못하는 건데 딱 습관을 만들고 그거를 진짜 최대한 지키려고 노력하면 좀 서서히 묻어 나오는 것 같아요. 너무 과한 다이어트 영상이나 너무 빡센 운동 영상 이런 것도 뭐 본인이 할 수 있으면 너무 좋겠지만 그런 거보다는 할 수 있는 선에서 꾸준히 습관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서 다 같이 한번 또 그런 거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에 근데 또 하고 싶은 얘기는요, 여러분 이건 조금 종합적인 건데 조급해하지 않는 게 근데 그러면서도 좀 필요한 것 같아요. 피부도 마찬가지고 운동도 마찬가지고 뭔가를 내가 열심히 이렇게 하다 보면 그만큼 결과가 좀 빨리 안 나올 때 조급한 마음이 되게 많이 드는 것 같아요. 옛날에 여드름 때문에 피부 안 좋았을 때 솔직히 그때 고삼 때는 그냥 공부해야겠다 이러고 좀 공부 최선을 다했고, 시험 끝나고 나서는 한 일, 이 년은 이거 진짜 열심히 관리해야겠다는 생각으로 그때 이제 처음으로 피부과라는 거를 또 가보고 치료를 그래도 한 삼 개월 정도 받고 일, 이 년 정도 화장품 막 이것저것 잘 쓰고 클렌징 잘 하고 습관 잘 지키고 이러다 보니까 군대 가기 전에는 많이 좋아져 있더라고요. 막 내가 이거를 더 조급하게 마음을 먹었으면 오히려 잘못된 관리법들에 내가 좀 낚여가지고 시간을 오히려 허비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뭐든지 한 한두 달 정도는 끈기를 가지고 관리할 수 있으면 좋겠다.
그리고 마지막으로요, 새로운 거를 하는 거를 너무 두려워하지 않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어느 정도 다 이제 종합을 해보면 결국에는 조금 이제 다른 모습이 되기 위해서는 안 해본 거를 좀 해보자, 다 이런 얘기잖아요. 새로운 시도나 이런 거를 조금 무서워하지 않고 헤어나 공부나 뭐 운동 이런 것들도 했을 때 다 큰일 나는 것들은 아니거든요. 주식에 막 돈 붙자 이런 거 아니잖아요. 그래서 주변에 보면은 새로운 시도에 되게 열려있고 그런 거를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들이 눈이 되게 막 반짝반짝해요. 근데 오히려 맨날 하던 대로만 하려고 하고 너무 안전한 것만 이렇게 따라가면은 어느 순간 되게 생기를 잃는 것도 있더라고요. 옷 같은 것도 안 맞으면 반품하면 되잖아요. 뭐 헤어스타일도 뭐 매번 똑같이 했다면 조금 다른 것도 해보고, 저도 좀 머리 길러볼까 지금 고민 중이거든요. 안경 쓰셨던 분들은 렌즈도 껴보고 계속 내가 좀 새로운 거 시도하다 보면은 그런 게 되게 어려워지지가 않거든요. 저도 올해 좀 많은 새로운 뭐 콘텐츠나 이런 것도 좀 시도해보고 여러분한테 또 보여드릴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이 영상을 또 시작으로 많은 또 변화 다 같이 만들 수 있도록 저희도 또 열심히 연구하고 좋은 영상 많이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아직 한 달밖에 가지 않은 새해 더 많은 날들이 있으니까 좋은 일들 정말 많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클로징 빨리 안 끝난다고 좀 약간 눈치 주신 것 같아요. <laughs> 안녕히 가세요.